담배 가격의 대폭 인상으로도 흡연자 수가 줄지 않음은 단순한 의지와 각오로는 금연이 현실적으로 어렵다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효과적인 방법은 흡연에 대한 잘못된 지식과 정보를 바로 알리고 건강을 위협하는 요인들을 세밀히 전달하여 경각심을 느끼고 스스로 금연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것입니다. 흡연 진단 프로그램은 담배의 성분, 성장기, 신체적 영향, 정신적 영향, 질병, 암, 임신, 유전, 간접 흡연 등의 8대 영역으로 관련 내용들을 분류하여 각 영역별로 대표적인 흡연에 대한 지식과 정보, 상황 등을 선별 제시함으로써 금연을 유도하고 흡연 가능성을 낮추는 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진단을 받는 학생들은 흡연의 상황별 문항들을 풀이하는 과정을 통해 잘못된 지식에 대한 확인과 처방을 받게 되며 이에 따른 문항 해설과 동영상 학습으로 잘못 알고 있는 부분들을 바로잡게 되어 흡연에 대한 경각심을 높이고 흡연 가능성을 낮추는 금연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럼 몇 가지 흡연 진단의 문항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흡연 습관과 폐암에 대한 설명으로 바르지 않은 것은 어느 것입니까? 1번. 폐암 환자의 25에서 50%가 간접흡연에 의해 발병한다. 2번. 간접흡연을 포함한 모든 흡연은 폐암의 중요한 발병 요인이다. 3번. 흡연자는 비흡연자에 비하여 폐암에 걸릴 위험이 15에서 80배까지 증가한다. 4번. 폐암은 흡연의 시작 시기보다 담배를 피우는 양과 흡연 기간에 의해 크게 영향을 받는다. 본 학습의 정답은 4번입니다. 학생 중 72.56%가 보기 1번 또는 3번을 선택하였으며 흡연의 시작 시기보다 담배를 피우는 양과 흡연 기간에 의해 크게 영향을 받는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10대에 흡연을 시작하면 20대에 시작한 것에 비하여 폐암에 걸릴 확률이 2배 정도 높아집니다. 15세 정도의 흡연을 시작하면 비흡연자보다 15배 정도 폐암에 걸릴 확률이 높아집니다. 즉, 폐암에 걸릴 확률은 흡연량이나 기간보다 흡연 시작 시기와 관련이 깊습니다. 이러한 교육적인 사실들을 리포트 내 정답풀이 해설과 동영상 학습을 통해 원리 이해와 학습을 제공하여 학습 효과를 더욱 극대화하도록 구성하였습니다. 흡연 진단 프로그램을 통해 기대되는 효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전교생 대상의 흡연 예방을 목적으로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기존까지의 흡연 교육은 이미 흡연을 하고 있는 소수의 학생들을 위한 집중 교육이었습니다. 흡연 진단 프로그램은 전체 학생들을 위한 흡연 예방 및 금연 교육 효과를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교재나 동영상 CD와는 차별화된 프로그램입니다. 교육청에서는 무료로 제공된 금연 자료의 활용을 적극 추천하며 기타 관련 교재 및 동영상 CD 등의 예산 지출을 지양하도록 안내하고 있습니다. 흡연 진단 프로그램은 진단 검사뿐만 아니라 학교별 홈페이지를 제공하여 확인학습과 동영상 자료, 텍스트 교육 자료들을 함께 제공하여 드립니다. 상세한 분석 자료를 개인, 학급, 학교별로 제공하여 드립니다. 학생 개개인별 검사 결과지 외에 담임 선생님을 위한 학급 검사 결과지, 교장 선생님과 부장 선생님을 위한 학교 검사 결과지를 제공하여 드립니다. 학생들에게 익숙한 방식의 진단검사 프로그램입니다. 학생들 한 명 한 명 직접 참여하는 프로그램으로서 집체교육의 단점을 최소화하였습니다. 개개인이 직접 문항을 풀면서 동시에 학습을 하게 되는 간접체험 형식의 교육입니다. 본 프로그램을 통하여 우리나라 학생들의 건강을 지키는 올바른 흡연 예방교육이 이루어지기를 희망합니다. 대한민국 학생들의 건강생활과 행복을 지키기 위하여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